반갑습니다. 엄대장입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준비를 했고 과연 어디까지 얼마까지 갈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살짝 조정을 받고 있죠. 그 다음에 수급이 들어왔고, 과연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지금 왜 수급이 들어왔고 조정을 받고 있는지, 과연 얼마까지 갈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왜 이렇게 자금이 갑자기 들어왔냐라고 보면 지금 ASCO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개최가 되고 있죠. 유월 육일까지 개최가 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유에스에이가 남았습니다. 이 부분은 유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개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이 일 정도 겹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에이에스씨오는 약간 학회, 그러니까 우리께 이렇게 좋다, 약간 교육적으로 좀 심하게 들어가는 거고, 심화 학습으로 들어가는 거고, 바이오 유에스에이는 박람회입니다. 바이오 유에스에이는 박람회 개념이기 때문에 부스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우리 약이 이렇게 좋아요 라고 홍보하는 개념의 학 박람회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에이에스씨오도 여기도 어차피 부스 잡고 하는 거지만 우리 거 좀 알아주세요. 우리 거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거 평가 좀 해주세요. 이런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바이오 유에스에이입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씨오에서는 이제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 결과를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한 뭐 계약이라든가 아니면 뭐 임상에 대한 내용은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고 우리 거 좀 확인해 달라는 차원에서 나간 거고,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건 이제 바이오 유에스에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카나리아 바이오 생산했고 유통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참여를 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팔 일까지 진행이 된다면은 미국 날짜 기준이죠. 자, 그러면 적어도 결과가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어떤 기업이 무슨 계약을 맺고 어떤 기업이 어떻게 됐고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참여하는 기업들도 우리나라 중에 많습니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뭐 에스케이라든가 엘지화학도 있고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 이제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 발표를 하는 기업들이 별로 없고, 여기서 이제 유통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기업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보통 투자 유치를 위해서 <clears throat> 여기에 참여를 많이 하죠. 대체적으로 지금 milestone, 이거 성공할 거니까 이거 얼마까지 줘라 계약금을, 그래야지 내가 좀 더 개발을 할 수가 있고 나중에 출시가 돼서 로열티를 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milestone을 받기 위해서 투자 개념으로 목적으로 접근을 하는 건데, 우리의 카나리아 바이오는 유통망에 대한 접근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과는 좀 차별화되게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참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궁금하죠. 그럼 주가 오르냐? 주가 오르죠 당연히. 왜냐면은 이 BIO USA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자 유치의 개념으로 가면은 아직 멀었어요. 이 개념으로 가면은 아직 임상할 게 남았고 아직까지는 우리께 준비가 되어 있지만 덜 됐다. 고로 좀 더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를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제 투자 유치가 아니고 유통망, 어차피 지금 씨엠오 기업, 네, 씨엠오 기업을 미국 기업과 지금 계약을 맺었죠. 생산 다 합니다. 생산 다 하고 유통만, 이거 망만 확신이 된다면은 충분히 주가 오를 수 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영상 보시면은 그게 있어요. 뭐 디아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의 모회사죠. 카나리아 바이오 M이 공장을 넘겼죠. 자, 근데 이거를 무슨 뭐 디아즈가 이제 생산을 한다, 디아크가 생산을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뭐 모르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닙니다. 자동차 공장을 넘긴 거예요. 그러니까 카나리아 바이오엠이 돈을 빌렸습니다. 네, 돈을 빌렸다. 돈을 빌렸는데 이 돈을 공장으로 퉁친 거예요. 근데 뭐 자동차 공장을 넘겼는데 그거를 무슨 오레고보맙을 생산한다 그러면서 디아크가 뭐 중점적인 회사가 될 거다. 그래서 디아크의 거래 정지가 풀리면 카나리아 바이오의 주가가 올라갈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건 정말 잘못된 거고, 디아크는 그냥 빌린 돈, 네, 빌린 돈을 돈으로 줬지만 공장으로 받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M도 돈을 빌린 거 공장으로 줌으로써 이제 정말로 제약바이오 회사로서 발돋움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카나리아 바이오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엄대장이 꼭 이야기를 드리는 게 있습니다. 엄대장님, 제가 대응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습니다. 예수금도 없습니다. 이럴 때 엄대장이 뭐라 말씀드리죠? 예수금 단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물론 엄대장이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굴려서 타점이 오면 대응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이 단타 선물 일 분 정도, 네, 일 분 정도 이 단타 선물을 드리는 설명을 말씀을 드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차트 본격적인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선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가 매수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종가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현재 조금 빠졌죠. 조금 빠졌고 뭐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인데 그렇게 크게 움직임도 없고 거래량도 지금 아예 죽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죽었냐? 이거 내일 쉬잖아요. 내일 휴장이기도 하고 지금 이슈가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 물 밑에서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잠깐 받고 있지만 이 정도 조정은 건전한 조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최근까지 누가 샀는데 라고 하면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다가 지금 잠깐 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도 좋지만 기타 법인이 계속 사고 있어요. 이 기타 법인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기타 법인이 누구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이렇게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누구인지 모르지만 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 그러니까 싸든 비싸든 간에 그냥 계속 사고 있어요. 싸든 비싸든 간에 계속 사고 있고, 최근에도 물량을 좀 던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수익을 내기 위해서 위에서는 팔고 다시 한번 아래에서 매집하고 또 위에서 파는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고점을 뚫을 수 있다. 자, 그러면서 매물대도 여러분들 지금 여기 딱 마주쳐서 삼만 오천 원만 넘기면은 이 위에 매물대에 근접을 합니다. 자, 여기 매물대, 자, 그 다음에 그 위쪽 그게 지금 삼만 팔천 원까지 있고요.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그리고 삼만 팔천 원부터 사만 이천 원, 삼 점 오에서 삼 점 팔이 일 차 매물대. 자, 그 다음에 삼 점 팔부터 사 점 이, 사만 이천 원이 이 차 매물대입니다. 이 두 개만 강력하게 뚫고 올라가 준다면 이 고점 뚫어요. 이전의 고점 오만 이천백 원 이거 무조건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임상 이제 삼 상 환자까지 모집을 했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상과 이 상은 여기 두 개 통과하는 것도 힘들지만 일 상과 이 상에서 바람직한 결과가 나오기까지 되게 오래 걸리고 임상 삼 상은 빨리 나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고등학교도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길어요. 삼 년입니다. 삼 년. 삼 년을 그렇게 하지만 임상 삼 상은 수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임상 삼 상은 수능의 개념으로 보시면 빠르죠. 내가 삼 년 공부를 했어요. 일 상과 이 상 삼 년 공부를 했고 이제 임상 삼 상은 수능이라고 바로 뒤에 이제 결과가 거의 곧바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빠르다. 네, 빠르게 결과가 나오니까 이 부분은 지금 잠깐 조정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한 매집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들고 계신 분들은 갖고 가시면 되고 물리신 분들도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일단은 우리는 일 차 목표가를 사만 이천 원으로 잡아놓고 가셔야 돼요. 이 매물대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고점이에요. 바로. 네, 이전에 고점 바로 뚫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꼭 걱정하지 마시고 들고 가시면 좋겠고, 신규 진입은 어떻게 하냐, 지금 들어가십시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저점을 다시 한번 높여주고 있고 아래꼬리 계속 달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 물량을 무조건 털어갈 거란 말이에요. 자, 우리는 무조건 물량 털리지 말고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엄대장님 저는 이거 다 좋은데 설명도 감사해요 하지만 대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면 대응을 할 건데 올라가는 거 맞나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거, 예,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주 뭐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팔구 오공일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여덟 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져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